프리미엄 에디션 45cm 대형 신형 코끼리 만화 피규어 데스크탑 장식 모델 선물 목욕하는 PVC 정적 수집용 장난감. US 16.34달러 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프리미엄 에디션 45cm 대형 신형 코끼리 만화 피규어 데스크탑 장식 모델 선물 목욕하는 PVC 정적 수집용 장난감. US 16.34달러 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프리미엄 에디션 45cm 대형 신형 코끼리 만화 피규어 데스크탑 장식 모델 선물 목욕하는 PVC 정적 수집용 장난감. US 16.34달러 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프리미엄 에디션 45cm 대형 신형 코끼리 만화 피규어 데스크탑 장식 모델 선물 목욕하는 PVC 정적 수집용 장난감. US 16.34달러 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프리미엄 에디션 45cm 대형 신형 코끼리 만화 피규어 데스크탑 장식 모델 선물 목욕하는 PVC 정적 수집용 장난감. US 16.34달러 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